하나, 둘, 셋, 넷!
인싸가족! 이 세상의 아이돌들을 사랑하고 힘이 되어주고 아껴주는 아이돌들의 찐팬 유튜버 음의 나입니다. 자, 첫 번째 시간은 아이들 특질에서 꼭 필요한 꿀팁 아이템을 소개하는 시간이에요. 저를 오늘 도와줄 보조 MC 삐삐 나와주세요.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삐삐예요. 내 이름은 삐삐. 머리에는 삐삐. 약간
야! 야! 오늘 몇 시간이야?
미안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아이템 세팅!
아니, 우리도 MC 할 수 있어. 왜 이렇게 허드렛 일만 시킨 거야?
아, 진짜 뭐 하는 거야?
그래!
오늘 둘 다 밥 먹기 싫어?
아닙니다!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인사. 우와, 정말 어메이징한 게 많은데요. 소개해 주시죠.
네, 첫 번째 아이템! 너의 목소리가 들려 머리띠!
너의 목소리가 들려 머리띠?
네, 장구 아닙니다. 자, 음에 어메이징!
엄마, 오늘 오빠들 너무 멋졌지?
그치? 너무 어메이징했어.
그러니까. 근데 오빠들이랑 사진 찍고 싶은데 입구에 팬들 많겠지?
어? 사진 찍고 싶다고? 기다려봐. 응? 그래서 이때 필요한 게 너의 목소리가 들려 머리띠!
오늘 무대 수고했다. 너 개인 스케줄 있으니까 빨리 가야 돼. 너 개인 스케줄 있으니까 빨리 가야 돼. 정문 입구에 팬들 많으니까 남문 입구로 가자고.
남문으로 가자. 남문이야, 남문.
대기실에 있는 목소리가 들려?
아유, 빨리 따라와.
인사.
오빠, 오빠, 오빠.
아니, 여기 어떻게 알고 오신 거예요?
전 다 들려요. 매니저님이 나보고 아저씨야, 아줌마야 이러고 다 들었거든요. 아, 그러지 말고 빨리 내려서 사진 찍어주세요. 아, 진짜.
하나, 둘, 셋. 인사. 오, 두 번째 아이템은 뭐예요?
네, 두 번째, 바로 언제 어떤 상황이든 이렇게 폰을 장착해서 찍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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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찍는 찍기 세트예요.
오, 찍찍이 세트요?
음에 어메이징. 우리 오빠들 너무 어메이징해. 아, 근데 응원도 하고 싶고 사진도 찍고 싶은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 자, 우리 오빠들 응원해보자. 짜잔!
JB, 마크, 잭슨, 박진영, 최영재, 만만,
김유경, 갓세븐, 빅스리, 찍어!
내 맘에 빅스비 찍어! Die with you 빅스비 찍어! 사랑아 빅스비 찍어! 사랑아 빅스비 찍어 찍어 찍어!
인사.
오빠다! 오빠 진짜 팬이에요. 오빠 사진 찍어주세요, 사진.
아, 제가 빨리 다음 스케줄 때문에 먼저 사진도.
아니 잠깐만, 나 손이 그럼 자 이거 보세요. 하나 둘, 빅스비 찍어! <laughs> 오빠 고마워요. 밑에 보고 하나 둘, 빅스비 찍어! <laughs> 고마워요. 빨리 가보세요. 바쁜데 빨리 가세요 가세요.
아, 예.
예.
인싸. 음해나님, 이거 그냥 운동기구 아니에요?
아이고 아니에요. 요것은 넌 나만 바라봐 근육이 뿜뿜이 세트. 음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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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쪽이지? 너무 힘들어. 안 되겠다. 우리 오빠들 도와줘요. 아니 더 강력한 거 없나? 더 강력한 거. 그래, 더 강력한 걸로. <laughs> 오빠들 도와줘요. 이야! <laughs> 행복해. 오빠들 도와줘요. 이야!
자, 오빠들 도와줘요.
너무 행복해. 이야! 오빠들 사랑해요.
인싸. 음해나님, 이거 그냥 막대기 아니에요?
저기 삐삐님 긴 말 필요 없고요. 음에 음에 음에지.
오빠 감사해요 진짜.
오케이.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
어떡해. 아, 이 근처라고 했는데.
아, 어디 갔어?
아니 끝났네.
엄마 벌써 저기! 아, 엄마 어떡해. 사인회 끝났나봐. 사인 못 받아.
사인회까지 거리는 20m, 걸리는 시간은 1분. 정리하는 속도로 봐서는 우리는 사인을 받지 못할 거야. 그래서 준비했다. 이름하여 사인을 라카체! 샤!
어? 이게 뭐야?
뭐야? 사인해달라는 것 같은데?
사인?
어.
아, 해주자.
아, 빨리 빨리 빨리. 이름이 어떻게 돼요? 이름.
엄마! 엄마 뭐라고 하는 것 같은데 매니저님이? 뭐라는 거야? 안 들려, 안 들려.
그러니까 이름. 그러니까 이름.
야! 이름 적어, 이름!
이름!
빨리 이름!
이름! 이름! 엄마 다 썼어!
잘했어! 자, 사인을 라카체!
봉자 순정? 아, 오케이!
엄마, 나 이거 가져갈게.
아유, 시끄럽게 얘기하지 마. 내 거야, 내 거야, 내 거야.
인사. 은혜나님, 마지막 아이템은 그냥 라면 끓여 먹은 거 아니에요?
That's no no. 긍정, 긍정, 긍정 냄새. 음에, 음에, 음에지. 아유, 더워. 더울 때는 아이스크림이 최고지. 어? 뭐야? 내 티켓도 있어? 어? 수박 밟고 초록색이 없잖아. 이거 누구야? 아, 누구야?
아하! 내가 먹었지! 초록색 부분! <laughs> 그리고 당신이 좋아하는 빼빼로.
이거 딱 하나밖에 안 남았는데. 자, 이거 또,
응!
우리 오빠가 먹었다고 생각하면 되지 뭐.
내가 먹었어요! 내가 먹었어!
이것도 이렇게 꽂아서 같이.
인사.
엄마, 나 PC방 다녀올게.
범규, 너 이놈의 자식 또 공부 안 하고 PC방 가는 거야?
어?
어? 오빠? 그래, 게임 열심히 해서 프로게이머 되거라. 가. 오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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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빠.
엄마! 엄마!
아유, 우리 딸 왜?
엄마 향수병 깼어.
아유, 이건 내가 가장 아끼는 건데. 이야! 오빠! 안 열받아요. 어차피 나 땀냄새 많이 나서 향수로 어찌할 수가 없었어. 오빠 멀리 떨어지세요. 저 냄새나요.
오빠, 오빠, 빨리 다시 오세요. 오빠, 오빠, 오빠 냄새 나세요. 빨리 가세요. 오빠,
인사.
아, 먹어서. 아뭐야. 어머. 어우, 기분 나빠. 기분 나빠. 오빠. 나 오빠들 꿈꿔서 기분 너무 좋아졌어요. 오빠들 꿈꾸면서 편히 잘게요. 오빠 꼭 내 꿈에 나타나야 돼요. 나가 아니라 순정.
아, 시끄러워.
순정!
아, 시끄러워.
내 맘대로 나 23살이에요, 오빠.
아, 조용해! 무슨 소리야!
43살이라뇨, 23살, 오빠.
조용해! 정신 차려!
아, 지금 오빠 꿈꾸고 있는데!
아, 미안합니다.
아, 진짜.